겨울만 되면 감기가 폐렴으로 번져 생명을 위협합니다. 단순 감기로 치부했다가 생명을 잃은 치명적 실수 세 가지를 지금 바로 확인하십시오. 폐렴은 당신이 모르는 사이 시작됩니다. 첫째, 기침. 가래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되는데도 감기약에만 의존하는 것입니다. 육십 대는 면역력이 약해 감기 증상이 폐렴 초기 증상의 확률이 높습니다. 이 주 이상 지속되면 즉시 흉부 X-ray 검사를 받으십시오. 둘째, 실내외 온도차에 대비하지 않고 체온 유지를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. 체온 일 도가 떨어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나 감소합니다. 내복, 목도리, 따뜻한 물 등으로 체온을 일 도라도 높게 유지해야 합니다. 셋째, 폐렴구균 백신을 재접종하지 않는 것입니다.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오 년마다 재접종해야 면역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미 백신을 맞았다고 방심하지 말고 재접종 시기를 하세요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실수를 피하고 겨울철 폐렴으로부터 당신의 생명을 지키십시오. 다음 영상은 약 안 먹고 관절통 사라진 칠십이 세 할머니 비법입니다. 구독하고 바로 확인하세요.